조선시대의 눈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왕과 백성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 상징이었습니다. 특히 눈과 관련된 기록은 조선왕조실록에도 자주 등장합니다. 세종대왕은 눈이 내리는 날 농사를 걱정하며 백성을 위한 정사를 논했다고 전해집니다. 눈은 다음해 농사의 물 공급을 보장하는 자연의 축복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세종은 눈이 많이 내려야 백성이 풍요로울 수 있다는 말을 남기며 눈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숙종은 눈이 내리는 날 특별히 신하들과 경연왕과 신하들이 학문과 정치를 논하는 자리를 열었습니다. 그는 눈 내린 궁궐을 보며 백성의 삶도 이렇게 맑고 깨끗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하죠. 숙종은 눈을 맑은 정치와 연결지으며 경연을 통해 스스로를 다잡았던 왕으로도 유명합니다. 조선 후기 화가 장승업은 눈 내리는 겨울 풍경을 그린 그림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그는 눈 덮인 한양과 궁궐의 모습을 세밀하게 묘사하여 조선의 겨울 풍경을 아름답게 남겼습니다. 그의 그림은 단순한 풍경화가 아니라 자연 속에서 조선의 정서를 담아낸 예술로 평가받습니다. 눈은 조선시대 왕실과 백성 모두에게 농사의 희망이자 깨끗한 정치를 상징하는 중요한 자연현상이었습니다. 조선시대 기록을 통해 우리는 눈 속에 담긴 조선인의 삶과 생각을 엿볼 수 있습니다.